안녕하세요. 산책가자 다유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옛길 경운길 5코스를 지인들과 함께 걸었습니다. 오늘 코스는 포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출발해서 청성 역사 공원을 걷고 반월 성지를 거쳐서 신북면 행정복지센터에 도착되는. 10.4km 구간 반월산성길이라 부르는 길입니다. 청성역사공원 내에는 포천 출신의 독립운동에 헌신했던 면암 최익현 동상이 있고, 독립운동에 헌신했던 분들과 6.25 전쟁 참전 용사를 기리는 충원탑이 건립되어 있어요. 지금은 재정비공사로 한참 어수선했습니다. 반월성지에 오르게 되었는데요. 포천 반월성은 일반적으로 반월산성이라고 하는데 해발 284.5m의 청성산에 축조된 반월형 형태의 테메식산성입니다. 전체 둘레는 1,080m라고 합니다. 전체적인 형상이 반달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서 방월산성이라고 불리는데 포천지역은 물론 인근 지역에 있는 산성 가운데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 포천지역에서는 오랫동안 방월성이 후삼국시대 태봉의 궁예가 쌓은 성이라고 전해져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 차례 발굴 조사 결과, 반월성은 삼국시대인 4세기 후반에서 5세기 초반에 백제가 고구려를 방어하기 위해서 처음 쌓았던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 1994년 지표조사를 한 이후에 1995년부터 1차 발굴 조사를 하였고, 2001년에 이르기까지 모두 6차례의 발굴 조사와 2차례의 성벽 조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 결과 백지에 의해 처음 축성되어 삼국시대는 물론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중요하게 활용되었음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반월성을 연차적으로 발굴 조사한 후에 복원해서 이곳을 역사공원화하여서 포천시민의 휴식공간으로 제공함은 물론 지역의 상징으로 가꾸고 있으며 특별히 1998년 사적 제403호로 지정해서 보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목소리> You just always in a tide to rush things. You just always in a tide that can't wait. You just always in a tide that can't wait for me. It's been a mess and I'm trying to dial back. Can you stick through with me or not? And it might take a minute, but we'll get it. The type of love that you want, like it. I know that you like it. I know that you like it.